제목 폐가체험. 친구 중에 귀신 보는 놈이 하나 있었어. 나는 정상인이고 당시 귀신을 매우 보고 싶어 했어. 여름방학 때 친구들끼리 신도로 놀러 갔는데 길 옆 수풀로 우거진 곳에 2층까지 덩쿨로 뒤덮인 폐주택을 보게 됐어. 그래서 밤에 귀신 보러 가자고 내가 졸랐는데 다들 싫다며 안 가고 귀신 보는 친구놈만 걱정된다며 따라왔어. 후레쉬를 준비해오지 않은 터라 달빛에 의지하며 폐가를 찾아갔는데 너무 어두워서 휴대폰 불빛으로 폐가 안을 들어갔어. 그런데 어디선가 쓰걱쓰걱 톱질하는 소리가 났어. 그때 발밑에 나무 판대기 같은 걸 밟아서 빠각 하는 소리가 크게 났고 톱질 소리도 갑자기 멈췄어. 그 순간 귀신 보는 친구가 내 손을 잡고 미친 듯이 밖으로 뛰쳐나갔어. 한참 이유 없이 달리고 난 다음에 물었어. 야, 뭐야? 귀신 있었어?
안 느껴졌어. 없었을 거야.
근데 뭐하러 미친 듯이 뛰어? 친구놈 왈.
그 시간에 귀신도 아닌 게 그렇게 어두운 데서 톱질하고 있는 게 귀신보다 더 이상해.
이상하게 이 친구와 연관된 얘기가 많은데 그중 하나임. 제목, 교통사고. 아까 이놈하고 관련된 얘기 하나 올렸더니 반응이 괜찮아서 하나 더 써볼게. 처음에 이놈이 귀신 본다고 했을 때 패밀리들 아무도 안 믿었어. 그러다가 패밀리 중 한 명의 돌아가신 할아버지 일화로 이놈 말을 믿게 됐어. 당시 고1 때 스타일과 스카이러브 채팅이 한참 유행이라 학교 끝나고 PC방을 가는 게 매일 일과였어. PC방에서 나와서 각자 헤어지는데 한 놈이 신호 기다리기 싫어서 무단 횡단을 하는데 흰색 구아방 한 대가 미친 듯한 속도로 질주하는 거야. 이놈이 그 속도에 얼어서 완전 놀라 있었고 보는 우리들도 패닉 상태였지. 근데 갑자기 구아방 앞바퀴가 펑크가 나더니 차가 크게 회전했어. 다행히 친구놈은 기적처럼 안 버텼어. 다들 놀라서 친구놈한테 괜찮냐고 달려갔는데 놀란 녀석을 달래주면서 미친 놈이라고 욕도 하고 뒤질 뻔했다고도 하고 아무튼 진정되는 분위기에서 귀신 보는 놈이 차에 치일 뻔한 놈에게 말하는 거야.
할아버지가 군인이셨냐?
그 귀신 보는 놈이 하는 말이 낡은 군복 입은 젊은 남자가 아반떼 바퀴를 총으로 쐈다 라고 하는 거야. 웬 미친 소리냐고 패밀리들이 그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차에 치일 뻔한 놈 할아버지가 직업 군인이셨고 젊었을 적에 돌아가셨다고 했어. 보통 할아버지라고 하면 노인을 자연스레 떠올리는데 귀신 보는 놈은 그 젊은 사람을 할아버지라고 했으니 그 사건 이후로 그놈이 귀신 본다는 걸 믿을 수밖에 없었어. 아무튼 그놈아 재수가 없는 건지 이놈하고 하고 있으면 뭔가 신기한 일이 많이 일어났어.
제목, 새집이사. 패밀리 중에 한 명이 고등학교 때부터 혼자 자취하는 놈이 있었어. 집안 사정이 좀 복잡한 놈이라 그랬는데 아무튼 우리 패밀리들은 그놈 집을 아지트로 삼았음. 그놈이 학교에 가까운 곳으로 집을 옮긴다고 해서 우리 패밀리들은 욕하면서 그놈 이사를 도와줬어. 갑자기 귀신 보는 친구놈이 새로 이사오는 원룸 빌라 건물을 보자마자 그놈한테 말하는 거야.
여기 집값 싸냐?
응. 어떻게 알았어? 귀신 보는 놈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우린 이사를 도와주고 우리는 모범생과는 거리가 먼 학생들이었기에 바로 중국 요리 시켜서 술판을 벌였어. 근데 그날 패밀리 5명 중에 귀신 보는 놈하고 나 빼고 3명이 전부 가위에 눌렸어. 웬 이상한 여자가 나란히 누워있는 패밀리 위들 꿈틀대며 기어다니는 거야. 나는 귀신은커녕 가위조차 눌리지 않는 인간이라 가위는 눌리지 않고 패밀리들이 가위 눌린 내용을 꿈에서 똑같이 봤어. 깨어나서 친구들이 가위 얘기를 하니까 서로서로 나도 나도 하는 거야. 우리 4명은 벙쪄 있는데 귀신 보는 놈이 종이에 무엇인가를 적어서 벽 높은 곳에 붙여뒀어. 그게 뭐냐고 패밀리들이 물어보니
어렸을 적에 할머니가 귀신들이 싫어하는 말이라고 가르쳐 준 거라고.
했어. 그놈아 표현을 빌자면 그 이상한 문자를 보기만 해도 귀신들은 머리가 터지려고 한다고 해. 이사한 놈은 겁주지 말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 귀신 보는 놈은 이거만 붙여놓으면 아무 일 없을 것이니 괜찮다고 했어. 아무튼 그 일 이후로 이사한 놈은 가위는커녕 새집 좋다고 하는 거야. 그런데 어느 날인가 일어나면 귀가 아프다고 징징거려. 귀신 보는 놈이 뭔가 이상하다며 그 집에 같이 가서 하룻밤 잠을 자고 오겠대. 그리고 친구놈한테 이어폰 같은 거 끼고 음악 조용히 틀어놓고 자라고만 하고 어떤 이유도 말해주지 않았어. 나는 궁금해서 귀신 보는 그놈한테서 겨우 이유를 드러냈는데 다른 패밀리들한테 말하지 않는 조건으로 그 귀신이 다리가 완전히 부러져서 처음 가위 눌렸을 때 서지 못하고 기어다닌 거라고 해. 그리고 벽 높은 곳에 붙어있는 것까지 손이 닿지 않으니 다리가 부러져 설 수 없으니까 벽에 붙어 계속 손톱으로 닿지 않는 벽을 미친 듯이 긁어댔다고 해. 그러면서 끊임없이 손톱이 벽에 긁히는 소리가 쇠 긁는 것 마냥 들렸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시크하게 나중에 조만간 제 풀에 지쳐 나갈 거이니 걱정 말라고 했어.
제목, 어린아이. 아무튼 난 당시 귀신을 매우 보고 싶어 하는 인간이었어. 단지 궁금해서. 그래서 그 친구랑 길을 걸을 때마다 공사장이나 빈집이나 빈 건물 같은 것만 보일 때면 저기엔 귀신 있냐? 저기는? 이렇게 수시로 질문을 던졌고 그놈은
없어, 없네, 없다.
이런 식의 대답의 순환이었어. 당시에 9월 주공 아파트가 재개발되기 전이었는데 아파트 단지도 엄청 크고 오래됐어. 5층짜리 연탄 떼던 아파트야. 그땐 거의 대부분 도시가스를 썼던 시기였지. 그 단지를 지나가는데 한 4층 호수 하나가 유리도 다 깨져 있고 되게 을씨년스러워 보였어. 야, 저긴 어때? 있어? 있어?
그런 것 같다.
난 완전 기뻤어. 들어가서 귀신 보러 가자고 녀석 팔을 잡아당겼는데 그놈은 끌려가는 내내 부질없는 짓이라고 했어. 그 유리창 깨진 그 집 현관 앞에 가긴 했는데 잠겨 있으면 낭파해라고 생각했어. 근데 문이 안 잠겨 있었어. 들어가니 뭐 완전 쓰레기장이 따로 없어. 대충 이사하고 쓰레기 남겨두고 간 것 마냥. 근데 오후였고 빛도 잘 들어오고 을씨년스럽긴 했지만 뭐 별다른 건 없었어. 귀신 있는 거 맞아?
어린 여자애 한 명 있어.
안 보여.
보이겠냐, 미친 새끼.
이러고 완전 후회하면서 밖으로 나가려고 하니 친구놈이 날 막았어.
조금 더 있다 나가자. 기다려.
왜? 귀신도 안 보이는데?
잔말 말고 기다려.
그리고 그 흉흉한 집에서 40여 분 동안 쓰잘데기 없는 대화와 핸드폰으로 문자질이나 하며 시간 때웠어.
이제 나가자.
뭐야 이 새끼. 그리고 나와서 길을 걷는데 친구놈이 말해줬어.
그 집 창밖에서 그 꼬마의 엄마랑 아빠가 너 엄청 노려보고 있더라. 자기 딸한테 해코지 하려는 줄 알고.
진짜? 아, 왜 그걸 지금 말해?
그때 그냥 나갔으면 걔네 부모들이 오해하고 너한테 붙었을 거니까. 그리고 이 말 하면 네 놈이 잘 됐다고 바로 나갔을 거 아니야. 귀신 만만하게 보지 마. 잘못 붙으면 피곤해져.
아무튼 그랬는데 결국 귀신 못 봐서 아쉬운 날이었지. 제목, 심령사진. 당시 토요미스테리에서 심령사진에 대한 주제로 다큐식으로 취재하다가 이게 나왔어. 귀신 보는 누마한테 가서 이건 진짜냐 저건 진짜냐 하다가 이 장면을 보여줬어. 친구놈 왈
보통의 귀신이 일반인에게 보이지 않는 것처럼 사진에 귀신 찍혀봤자 일반인에게 안 보인다. 저 뮤비가 가짜일 수도 있겠지만 진짜라면 위험해. 저렇게 선명히 모습을 드러낼 정도로 한이 깊은 거니까.
라고 했어.
친구 과거. 막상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안 옴 소주 홀짝거리며 써볼게. 새집이사 편에 있는 귀신 보는 놈이 썼던 할머니가 알려준 귀신이 싫어하는 문자가 있어. 그걸 알려준 계기가 참 재밌어. 어릴 적에 이놈의 할아버지께서 시골의 장의사였어. 여자는 부정 탄다고 할아버지만 관계 있었던 듯해. 지금에야 보람상존이 뭐니 하지만 그땐 등 달고 천막치고 꽃상여하고 그런 게 일반적이었다 하더라고. 어느 날 방학 맞아 시골에 갔는데 시기에 안 맞게 초상집이 생기고 할아버지는 이놈을 다시 집으로 보내려 했지만 이놈이 싫다면서 바득바득 우겼어. 결국 어쩔 수 없이 할아버지가 포기하고 이놈을 절대 작업하는 광 같은데 절대 들이지 못하게 했어. 근데 어린애들이 다들 그렇듯이 호기심은 말릴 수 없었나 봐. 우연히 할아버지가 염을 하는 걸 보게 되고 시신을 닦고 분칠을 해주거나 수의를 입히는 행위를 말해. 할아버지 할머니 없는 몰래 마루에서 염을 하는 시늉을 하며 놀았다고 해. 그렇게 혼자 놀고 있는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웬 젊은 여자가 눈앞에 와 있었다고 해. 대화는 그 녀석이 말해준 걸 바탕으로 대충 살을 붙이면
누구세요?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 안 계시는데.
꼬마야, 너 염도 할 줄 아니?
응, 할아버지가 하는 거 봤어요.
나도 네가 염해줬으면 좋겠구나.
네, 아줌마도 해줄게요.
그리고 갑자기 담 밖에서 개가 미친 듯이 짖고 그 소리에 놀라 잠깐 고개를 돌렸다가 여자가 사라졌다고 해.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곧 돌아오셨고 친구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고 해. 할아버지는 장래일 때문에 밤 늦게까지 바쁘셨고 할머니는 그런 할아버지 때문에 덩달아 이것저것 챙기시느라 바쁘셨어. 친구는 혼자 자게 됐는데 그 친구 시골집이 완전 전통 한옥식이라 방문도 장호지 같은 문이었다고 해. 자고 있는데 방문이 미친 듯이 흔들리는 소리에 친구가 잠이 깨서
할아버지, 할머니.
하면서 방문을 여는 순간 아까 낮에 봤던 젊은 여자가 거의 날아오듯 방 안으로 들어와서 친구놈 목을 조르기 시작하는 거야.
거짓말을 했어. 거짓말을 했어.
친구가 고통스러워하며 캑캑대고 있는데 때마침 할머니가 집에 돌아오시는 소리가 먼 곳에서 들렸고 여자가 사라졌다고 해. 방문이 열려있고 안에서 자고 있어야 할 손자가 캑캑대고 있으니 할머니가 놀라서 들어왔어. 그리고 무슨 일이냐고 친구놈을 다그쳤어. 친구놈은 낮에 있었던 일까지 다 얘기했어. 할머니가 친구놈을 때리면서 어이구 미친놈 어이구 미친놈 이랬고 할아버지가 새벽이 될 무렵 돌아왔을 때 할머니가 할아버지에게 친구놈 이야기를 했어.
할머니의 얘기를 들을 할아버지는 그렇지 않아도 마을의 웬줄 조상인지 근처 있는 저수지에서 여자 하나가 빠진 것 같은데 아직 시체를 못 찾았대. 만약 그 여자 혼령이라면 염을 위해 스스로 장의사를 찾아왔을 거라고 해. 그리고 익사체는 워낙 살고 싶다는 생각을 가득 품으며 고통스럽게 죽었기에 한이 많다고 해. 할아버지는 그놈을 마당에 데리고 나와서 소금을 한 바가지를 뿌렸어. 절대로 물가엔 가지 말라는 말과 함께, 그리고 명주실 같은 걸로 은수저를 돌돌 감아서 이따 저녁엔 이걸로 방문을 걸어 잠그고 무슨 일이 있어도 방 안에서 나오지 말아라 라고 했어. 친구 놈은 아까 그 여자 일이 너무 무서워서 그러겠다고 했어. 그리고 방문을 그 명주실 감은 수저로 걸어 잠그고 바들바들 떨었대. 그리고 저녁이 되었을 때 어제처럼 미친 듯이 방문이 흔들렸대. 친구가 무서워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을 때
열어. 열라고.
하고 소리치는 것이 들렸대. 그리고 한참을 덜컹대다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꼬마야. 꼬마가 나 염해준다고 약속했잖아.
라고도 했다는데 그놈이 무서워서 이불 뒤집어 쓰고 못 들은 척하다 다시 방문이 박살날 듯이 흔들리며
열어. 열어.
라는 소리가 들렸대. 근데 웃긴 건 그 난리를 치는 와중에도 밖에서는 평소와 똑같이 생활소음이 들려왔대. 비질하는 소리, 소죽 삶는 소리, 할머니가 왔다 갔다 하는 소리, 동네 다른 할머니가 찾아와서 대화하는 소리. 그렇게 무서워하다가 잠이 들었고 다음 날 눈을 떠보니 밖은 밝아져 있었고 할아버지가 이제 나와도 된다 하는 말을 듣고 수저를 걷어내고 밖을 나왔대. 나중에 들은 얘기론 그 빠져 죽었다는 여자 시체는 발견되었고 할아버지가 아닌 다른 집에서 거두어 염을 했다는 소리를 들었대. 그리고 그놈은 그 일을 계기로 귀신이 눈에 보이게 됐고 귀신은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 때문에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질투가 많은 쪼잔한 존재라고 말해. 그래서 어린 그놈을 귀신들이 많이 괴롭혔대. 놀래키거나 불쑥불쑥 나타나거나. 어릴 적엔 그것들이 너무 무서워 애가 점점 이상해지니까 할머니가 귀신을 쫓는 귀신이 싫어하는 문자를 알려줬어. 부적 같은 건가 봐. 그래서 그 부적 같은 걸 여기저기 낙서처럼 써대다가 하도 귀신을 어릴 적부터 봐서 지금은 귀신 봐도 그러려니 한다고 하더라고. 친구 과거 끝.
제목, 아기 귀신. 학창시절 친하게 지냈던 우리 패밀리들은 귀신 보는 놈과 나 포함 5명이었어. 전에도 말했듯 우리 패밀리들은 모범생과는 거리가 먼 학생들이야. 학교 끝나고 새집이사 편에 나오는 아지트로 모이기로 했는데 귀신 보는 놈하고 나는 학교에서 담배 피다 걸려서 교직원 화장실 청소하고 가느라 늦게 갔어. 아지트에 갔더니 패밀리 셋은 벌써 라면 한 판 때리고 담배 피면서 놀고 있었어. 그러자 귀신 보는 놈이 A 보면서 한마디 하는 거야.
이런 젠장, 너 어디서 무슨 짓거리 하고 다니냐.
뭔 개소리야 미친놈아.
뭔가 심각한 분위기에 패밀리들은 당황해서 니네 갑자기 왜 그러냐 오자마자 이런 식으로 말리기 시작했어.
미영이랑 애지웠냐?
친구 A 여친 이름이야.
아.
친구들 모두 패닉 상태에 빠졌어. 전부 친구 A를 향해 저게 뭔 소리냐고 다그치고 그리곤 술 몇 병 사와서 한두 잔 하다 보니 A 놈이 귀신 보는 놈이 하는 말 맞다고 털어놨어. 처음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다가 그렇게 숨기고 미루다 여자친구가 배 불러오고 엄청 늦은 뒤인 그 전날 여자친구랑 병원 갔대. 그러자 귀신 보는 놈이 하는 말이 몸뚱아리가 갈기갈기 찢어진 애기 쪼가리가 온몸에 덕지덕지 붙어서 꼬물꼬물 거린다고 했어. 그 말 듣고 전부 소름 돋았어. 그러자 A가 그렇지 않아도 갑자기 몸이 괜히 무겁고 아프고 그랬다 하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자 귀신 보는 놈이 말했어.
아기들은 살아있는 거 죽어있는 거 자체를 몰라. 그렇기 때문에 한이고 뭐고 없어. 그냥 네가 아빠기 때문에 붙어있는 거다. 평생 사죄하면서 살아. 미친 새끼.
이렇게 말하는데 진짜 그렇게 오싹하고 무서운 표정은 본 적이 없던 것 같아.